안녕하세요. 더선이입니다. 오늘은 더선이의 라이덴과 아야토의 tier를 살펴보는 시간이 왔습니다. 제 티어표는 파티 조합, 얻기 쉬운 무기 여부, 컨트롤 난이도, 저투자 성능을 나누어서 점수를 측정한 뒤 이 점수들을 합산하여 tier를 측정하였습니다. 또한 각자 상황에 따라 tier가 낮더라도 뽑기 좋은 캐릭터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먼저 아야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E 스킬로 평타를 강화하는 평타 딜러이면서 Q스킬로 지속적인 물부착을 하는 딜러입니다. 그래서 은근 평타 강화 파티뿐만 아니라 감전, 증발, 만개, 빙결 파티 등 많은 파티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파티 조합을 만들 수 있는 아야토, 제 점수는 5점입니다. 아야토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무기는 기행무기인 칠흑검입니다. 하지만 손쉽게 얻는 무기 중 아야토에게 어울리는 무기는 없어요. 아야토를 키우실 분은 적어도 기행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과금으로 하실 분은 강철벌침과 용의 포효피리검을 사용해야 해서 점수는 3점입니다. 이 스킬은 마우스 왼클릭을 연타하는 것이 아닌 누르고 있으면 오토 평타가 나가는 원신의 유일한 캐릭터, 여행자의 손가락 관절염을 방지해줄 캐릭터입니다. Q스킬 또한 편의성이 좋아서 컨트롤하기 편합니다. 여러분의 관절염을 방지해주어서 점수는 5점입니다. E 스킬과 Q스킬의 물부착 능력은 다른 코코미와 비슷한 성능을 보입니다. 딜링 능력 또한 준수하며 E 스킬의 cool time은 다른 캐릭터의 스킬 cool time 동안 두 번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짧습니다. 또 저점이 높은 만개 파티를 만들 수 있어서 저투자일 때 성능이 아주 좋은 편이어서 저희 점수는 5점입니다. 어울리는 사성 무기가 기행무기밖에 없는 게 아쉽긴 하지만 다른 점들은 정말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서브 캐릭터의 등장에 따라서 더욱 좋은 파티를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어서 라이덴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라이덴은 E 스킬로 지속적인 번개 원소 부착과 파티원의 Q스킬을 강화, 그리고 라이덴의 Q스킬로 메인딜을 하면서 파티원 원소 충전을 하는 캐릭터입니다. 파티 조합은 앞 영상에서 다루었던 것처럼 다양한 파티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의 점수는 5점입니다. 낚시로 얻을 수 있는 어획은 라이덴한테 정말 잘 어울립니다. 명함일 경우엔 어획을 향릉에게 줄 때도 있어서 다른 페보창 같은 원충 무기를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치명 무기를 사용해도 원충은 챙기기 힘들어지지만 성능은 제법 잘 나오죠. 그리고 만개 파티를 사용 시엔 원마 무기를 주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다양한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만큼 무기의 점수는 5점입니다. E 스킬은 cool time이 길어서 생각날 때 한 번씩 사용하면 되고 Q스킬을 사용 시엔 경직 저항이 대폭 증가합니다. 이때 베넷과 같이 지속적인 heal을 해주는 장판 위에서는 한 방에 죽는 공격이 아니면 피하지 않고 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Q스킬 중 강공격이 DPS가 좀 더 높지만 파티원 원충은 일반 공격이 더 잘해주어서 취향껏 선택하여 사용하면 되죠. 따라서 라이덴의 컨트롤 난이도는 상당히 낮아서 점수는 5점입니다.
명함일 때 라이덴의 딜은 확실히 크게 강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파티원이 만들어내는 DPS가 라이덴 파티의 강점이죠. 파티를 강화해주기 때문에 라이덴 명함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원마 세팅을 하여 만개 조합을 사용 시엔 이 스킬이 1초마다 범위 공격을 하여 쿠키 시노부보다 더 잘 발동이 됩니다. 또한 원마 세팅을 해도 쓸만한 번개 캐릭은 쿠기 시노부와 라이덴 뿐이죠. 이러한 성능을 볼 때 저투자 성능의 점수는 5점입니다. 선봉에 서서 파티원을 강화하여 이끄는 캐릭터 야란과 같이 Q스킬형 서브딜러는 모두 라이덴과 잘 어울립니다. 그뿐만 아니라 편한 이 스킬 덕분에 다양한 전투 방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 여러가지 조합을 만드는 재미가 있는 캐릭터이죠. 오늘은 아야토와 라이덴 쇼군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